주여, 우리의 허물을 보지 마옵소서. 우리의 패역을 들추지 마옵시고 예수님의 피의 순종을 보옵소서. 냄새처럼 배어진 썩은 일들을 헤아리지 마옵소서. 주보다 큰 체한 허세의 말을 기억치 마옵시고 주께서 감추신 피의 말씀을 살려내 주옵소서. 대속의 십자가 위에 거룩하신 몸으로 우리를 덮으소서. 흔들려 구멍난 회색빛 더러운 몸을 삼켜 주옵시고 주의 피 묻은 가시면류관을 머리에 얹어 주옵소서. 주여, 골수를 찌른 빛의 검으로 멸망의 발을 멈추게 하옵소서. 원망과 비난을 싣고 질주하는 회색빛 말을 숨기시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진정한 회개를 주옵소서. 거짓말에 속아 있는 의인의 가면을 벗기소서. 돈을 주고 사고 판 죄를 잘라낼 수 없는 진리로 마옵시고 값없이 흘려 넣으신 참사랑으로 돌이켜 주옵소서. 다친 아이 가슴에 생명의 운동을 힘차게 일으키소서. 내일을 잃은 두려운 아이 마음을 가엾이 여기시고 오늘이라도 살아갈 지혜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주여, 찢기고 상하신 주의 몸을 말씀 속에 담으소서. 애통함의 회개와 감사로 쏟아내게 하옵시고 민족을 위한 거룩한 무릎을 꿇게 하옵소서. 우릴 열방 중의 하나로 여기지 마옵소서. 우릴 의인처럼 받아 주옵시고 다시 한번 긍휼의 의미를 가르쳐 주옵소서.